여기는 제이미의 백스테이지입니다. 아, 지금 웜업을 너무 열정적으로 해서 놀러 오셨나봐요.
네, 오늘 여기 댄스 배틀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선녀님 컨셉으로 제가 한국무용 대표로 왔습니다.
네.
그 장르가 다양할 것 같은데 네, 제가 참가하면 한국무용까지 더해져서
네. 잠깐, 여기는 어떤 장소죠?
여기는 지금 제이미 백스테이지이고요. 저희는 네, 상수 지금 윙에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여기는 또 무대 감독님이 계신 곳이고, 여기 보면 프리티의 침실, 저거는 이제 저의 화장실 해치쌤이랑 분장대도 이렇게 있고요.
맞아요. 굉장히 중요한. 네.
여기 지금 우리 11학년들이 지금 웜업하고 있어요. 아, 저기 보이시죠? 저기 유리 씨라고 우리 이제 11학년 학생 아시죠?
네. 네, 그럼요.
네.
제 바로 앞에 앉아 있거든요.
댄서잖아요. 그래서 또 오늘 또 저거 뭐야, 춤 알려준다고.
그럼요. 다시. 또 해요? 다시 한 번 더 반복. 에, 와. 살살 무빙.
프리티 좀 똑바로 하지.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자,
우!
자, 빠른 웨이브. 3, 에, 와.
오! <laughs> 제이미 댄스 배틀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저기 흥에 겨운 해찌 선생님 보이세요? 우! 중심중왕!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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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싸이! 오호! 오호호! <laughs> 딘, 우리 딘! 예! 와, 멋있다! 오! 와! 보고 싶어? 그럼 계속 봐. 몹시 힘이 드는데요. 여기 또 우리 드랙퀸의 아주 아름다운. 어때요?
완전 아름다워. 오빠는 뭐든 잘 어울리잖아요. 근데
<laughs> 와, 이거 되게 무겁다.
그 오빠 인사할 때 이렇게 인사해. 너무 무거워.
감독님 안녕하세요. 제가 사랑하는 김문정 감독님입니다. 제이미 조에게 온 미션지입니다. 제가 한번 펼쳐볼게요. 제한 시간 3분 안에 딘이 하이힐을 착용하게 만들기. 아니 근데 이게 사이즈가 안 맞을 텐데. 그리고 딘 형이 신으면 뭐 키 2m 되는 거 아니에요? 미션을 해야 돼.
어떤 거요, 오빠?
딘한테 내 하이힐을 한번 신기기.
오! 안 들어갈 텐데 280인데.
근데 내가 어차피
후퇴해도 갈 데는 없어. 전진만이 답이다.
여기가 우리 여자 학생들 방, 여기가 남자 학생들이랑 드래퀸. 형 뭐예요?
어?
뭐예요?
<laughs> 너무 해맑게 들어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니 어디 간 줄 알았지.
아니 우리
형 태어나서 힐 신어본 적 있어요?
있지.
아, 있어요? 언제요?
나 킹키 때.
그러네. 아, 근데 부츠.
나 킹키 때.
아, 제가 미션을 받았어요.
어, 맞아.
아, 이거 뭐 쉽게 통과할 수 있을 것 같네.
오케이. 나 12cm 신었지.
아, 나한테는 너무 쉽다.
어.
저에게 온 저거 미션은 제한 시간 3분 안에 딘이 하이힐을 착용하게 만들기.
내가?
네.
나 못 신어 근데.
제가 제 힐을 갖고 왔어요.
아니 내가 이걸 어떻게 신어? 나 발이 큰데?
근데 생각보다 편해요, 형.
어. 아니 나 이거는 많이 신었지.
형 그러면 킹키 부츠 때는 형 발 사이즈에 맞춰서 200 몇이 나온 거예요?
내 발, 280.
280 힐이 나온 거예요?
그럼. 그리고 내가 중간에 여자로 또 나오는 게 있어.
그거 아, 그랬나?
그래가지고 아니.
형 엔젤이었어요?
내가 잠깐 그 거기 바에 앉아 있는 여자로 딱 나와서 그물망사에
아, 진짜요? 대박! 대박이다.
신었어. 내가 신었어.
근데 형 발 사이즈가 몇이죠?
나 80. <laughs> 왜?
이게 사실 뭔가 그렇던데.
아, 그건 나 못 신지. 그건 못 신지.
그래도 이게 뭔가 이렇게
나 해봐요. 야, 너무 작다. 이거 야, 봐봐. 봐도 작잖아. <laughs> 아니, 봐도 작잖아.
아니 이거 너무 어려운 미션 주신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러면 형 그냥 구겨 신어도 좋으니까 신고 한번 서주기만, 예, 서주기만 한번 해봐 주세요.
서보는 거? 야, 나 진짜 엄청 오랜만에. 야, 안 들어가. 야, 나 안 들어가.
이러면 어떡해요.
이거 봐, 안 들어가잖아. 근데 나 일어날 수 있어.
와, 이렇게 몇이에요?
나 일어날 수 있어. 와, 이거 너무 장난 아니지?
아, 형 너무 크다. 근데 다리가 원체 이뻐서 형이 바디핏이 이쁘잖아 항상
아니.
이쁘네요, 진짜.
늘. 오랜만에 신어본 소감이 어떠세요? 가뜩이나 키가 큰데 윗공기를 더 맡으신 소감이 어떠세요?
뭔가가 이제 어우, 자신감이 막 생기네 지금. 지금 자신감이 굉장히 생기고.
아, 그럼 저희는 어떻게 해요? 평소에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 딘이 하이힐을 착용하게 만들기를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제가 신어봤거든요. 네.
어때요? 제이미 힐 어때요?
제이미, 아 근데 좀 높긴 높다.
높죠? 이제 딱 한 달 남았어요, 그쵸?
그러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아쉽고 사실 아 이렇게 재밌고 행복한 거 계속 하고 싶은데 이제 또 헤어져야 한다는 게 벌써부터 좀 실감이 잘 안 나고 우리 건이랑 또
네. 저도요. 아직 뭐 끝난 거 아니니까 저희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 9월 12일까지 하니까 LG아트센터로 꼭 보러 오세요.
그래서 끝난 거 아니지. 돌아오세요.
안녕.
안녕.
내가 있어야 할 곳, 네가 있어야 할 곳, 바로 여기야 그곳. 항상 널 지켜줄게.